쉬운 일을 어려운 일처럼, 어려운 일을 쉬운 일처럼 대하라. 발타사르 그라시안. 안녕하세요. 경험을 기록하고 기부하는 어리입니다. 오늘은 동작구에서 언덕을 피할 순 없지만 전철역과 초등학교가 가까운 신축인데도 상대적 가성비 단지를 가져왔습니다. 서울시 동작구 상도동 상도역롯데캐슬파크엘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지의 기본적인 정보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준공이 된 단지로 구백오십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적정한 규모의 세대수로 조성된 단지입니다. 칠 호선 상도역 역세권에 위치했고 생각보다 도보로 걸어보면 가깝게 느껴지는 거리입니다. 신상도 초등학교로 배정이 되는데 단지에서 길만 건너면 위치했고 생각보다 차가 많이 다니는 길은 아니라서 통학도 나쁘지 않습니다. 단지 인근에 국사봉과 상도 근린공원이 크게 조성이 되어 있는데 단지 내에서 산책만 해도 충분히 운동이 될 만한 환경입니다. 롯데캐슬파크의 시세입니다. 이십사, 이십구, 삼십삼, 사십이 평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수요가 있는 평형으로 적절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 갈아타기도 가능하긴 하지만 아이를 키우는 가구 중에서는 중고등학교가 아쉬워서 고민은 해볼 것 같습니다. 현재 전용 오 구, 이십사 평에 매매 가격은 십사 점 오억 정도, 전세 가격은 육 점 구억 정도 수준이고 전용 팔사, 삼십삼 평에 매매 가격은 십육 점 이억 정도, 전세 가격은 팔 점 이억 정도 수준입니다. 최근에 조금씩 다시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같은 가격대에 성동구나 마포구의 단지들과 비교해본다면 아주 조금 더 저렴한 느낌은 있습니다. 단지 컨디션도 입지도 나쁘지 않지만 가장 아쉬운 것이 중학교와 고등학교의 학교 거리가 가깝지 않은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입지나 단지의 컨디션이 신혼부부, 노후를 보내는 세대에게 좀 더 최적화된 느낌은 있고 전세 거래는 활발한 편인 것을 봐서는 실거주 만족도가 꽤 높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호가는 조금 다를 수 있으니 관심이 있으시다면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롯데캐슬 파크엘을 실거주 목적으로 본다면 신혼부부부터 일 인 자녀 또는 자녀가 초등학생일 때까지는 거주하는 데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고 신축 단지인 만큼 커뮤니티 센터도 잘 조성되어 있고 단지 뒤편으로 둘레길도 있어서 거주 환경은 경사 빼고는 괜찮은 단지입니다. 투자를 목적으로 본다면 신축 단지라서 전세 가격을 잘 받쳐주는 것 같기는 해서 투자하기에 나쁘지 않습니다. 호재는 서부선 정도가 있기는 하지만 이미 상도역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지금 자체만으로도 투자할 만한 가치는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단지 임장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영상은 채널 내의 쇼츠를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롯데캐슬 파크의 실거주와 투자의 관점에서 선택하라고 한다면 현재는 실거주와 투자 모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중고등학교의 부족함은 어쩔 수 없지만 신혼부부나 노후를 보내는 세대가 좋아할 만한 환경을 갖춘 단지입니다. 전철역도 가깝고 공원도 있으며 신축 단지라서 단지 노후에 대한 고민도 안 해도 되는 환경입니다. 최근 많이 상승한 비슷한 가격대의 다른 비교 단지들에 비해서는 나쁘지 않은 가격대로 보여집니다. 좀 더 좋은 조건의 물건을 찾다 보면 오히려 놓칠 수도 있어서 적정한 수준에서 타협해서 안정적으로 선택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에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세요. 현재 같은 가격대로 비교해볼 만한 단지를 몇 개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거주 비교 첫 번째 단지는 서울시 마포구 공덕동 공덕 삼성 래미안 사 차 아파트. 현재 십사 점 사억 정도인데 이천오 년 십일월 연식에 오백구십칠 세대 규모의 단지입니다. 구축인데다 언덕이 있기는 하지만 주변에 학교가 많이 모여있고 주거 밀집 지역이라 실거주 만족도가 높습니다. 광화문, 여의도, 디엠씨, 마포 등 일자리 접근성이 매우 좋은 단지입니다. 실거주 비교 두 번째 단지는 서울시 강동구 명일동 삼익그린 이 차 아파트입니다. 현재 십삼 점 오억 정도인데 천구백팔십삼 년 십이월 연식에 이천사백 세대 규모의 대단지입니다. 구축단지라 평면도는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재건축을 활발하게 추진 중이고 조합 설립까지 인가된 단지입니다. 인근 학군이 좋고 학원가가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를 키우면서 거주하기에 좋은 단지입니다. 갭투자 비교 첫 번째 단지는 서울시 광진구 구의동 현대프라임 아파트. 현재 갭가격이 칠 점 일억 정도 수준으로 천구백구십칠 년 삼월 연식에 천오백구십이 세대 규모의 단지입니다. 이 호선 강변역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고 광남 학군을 이용할 수 있어서 수요가 있는 단지입니다. 거의 평지의 단지이고 동서울터미널 개발 호재가 있어서 인프라가 더 좋아질 것으로 보이는 단지입니다. 갭투자 비교 두 번째 단지는 서울시 마포구 공덕동 공덕 삼성 래미안 이 차 아파트. 현재 갭가격이 칠억 정도인데 이천사 년 유월 준공된 육백팔십삼 세대 규모의 단지입니다. 오 호선 애오개역과 소이초등학교가 가깝고 인근에 신축 단지가 들어설 예정이라서 주변이 좀 더 깨끗하게 정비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서울역도 가까워서 교통을 이용하기에도 좋은 단지입니다. 단지 매수에 대한 생각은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투자, 내 집 마련 등을 하시려면 직접 임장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모든 집은 장단점이 분명하게 존재합니다. 사람마다 상황이 다르고 바라보는 시선도 다르기 때문에 정답은 없다는 점을 꼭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제 경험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